사파에서 흐몽족과 자오족의 산간마을로 향하는 6번 국도는 아름다운 산과 고원들 사이로 구불구불 이어진다. 15km의 트레킹. 아무 말 없이 낯선 이방인을 맞아주는 자연 속을 걸으며 마음으로 공감하고 교류할 수 있는 순간을 함께하는 것. 여행의 또 다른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한다. 2시간쯤 걸었을까. 높다란 봉우리 위에 자리한 논은 층층이 원을 그리고 있었다. 인간의 손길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아름다운 풍경. 난 그 손길을 따라 마을로 내려가 보았다. 외따로 떨어져 자리하고 있는 흐몽족의 산간마을. 한 농가를 찾아 들어가 보았다. 베틀로 천을 짜고 있는 흐몽족의 한 여인의 모습이 보인다. 19세기 중국에서 내려온 흐몽족은 베트남에서 가장 큰 소수민족 중 하나로 고산지대에 살면서 소나 돼지, 닭과 같은 가축을 기르며 생계를 유지한다. 점점 증가하는 외부의 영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세대 동안 지켜온 그들만의 생활을 영위하고 있었다.